발리에서 가장 많은 여행자들이 모이는 동네, 짱구스짐, 바로 짱구, 꾸따, 스미냑, 짐바란입니다. 공항 근처 해안선을 따라 나란히 위치한 이 동네들은 발리를 상징하는 대명사 그 자체인 곳인데요. 발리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힙한 비치클럽, 발리 여행의 목적이 되기도 하는 서핑, 인스타그래머블한 브런치 카페의 분위기 좋은 레스토랑, 해변에서 즐기는 바베큐까지 말 그대로 먹고 마시고 놀기 좋은 동네입니다. 그래서 이번 편에서는 짱구스짐의 동네별 특징과 가볼 만한 곳들, 또 꼭 아셔야 하는 몇 가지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발리에서 인싸들이 가장 많이 모이는 동네, 바로 짱구입니다. 요즘 가장 핫한 비치클럽들은 다 이곳에 있기 때문인데요. 한창 개발 진행 중인 동네라 공사하는 곳들도 많고 어수선하기도 하지만 수많은 여행자들이 모여서 만드는 이 활기참은 상상 이상입니다. 내가 인싸력 좀 있다 하면 꼭 가셔야 하는 곳, 바로 핀스 비치클럽입니다. 자칭 world best 비치클럽인데 총 4개의 수영장과 5개의 레스토랑, 9개의 바까지 일단 규모가 상당합니다. 더우면 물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술 한잔하고 누워서 쉬고 하루 종일 놀 수도 있겠죠. 발리에 있는 많은 비치클럽들은 하루 또는 특정 시간 동안 최소 이용 금액을 담보로 자리를 빌리는 daybed 시스템이 있는데요. 핀스도 daybed가 있고 자리마다 최소 차지는 다릅니다. 베드를 이용하신다면 미리 예약은 필수인데 두세 달 뒤 자리 예약도 어려울 정도로 빠르게 예약이 마감되고 walk-in보다 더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핀스에는 VIP 예약이 또 따로 있는데요. VIP 존 수영장과 베드 구역이 일반 구역과 구분되어 있고 무료 락커 등의 특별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놀겠다 하시면 VIP도 괜찮겠더라고요. 혜택뿐만 아니라 VIP 존이 일단 덜 붐비고 일반과 VIP 가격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고요. 음식, 음료의 가격대가 낮은 편은 아니라 최소 차지는 금방 채우겠더라고요. 만약 베드 예약을 하지 않더라도 바와 레스토랑 테이블 자리들은 입장료 없이 최소 차지 없이 이용 가능하기 때문에 walk-in으로도 즐기실 수 있다는 점. 우리나라 워터파크처럼 짐은 락커에 두고 손목 뒤에 deposit 걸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화려한 비치클럽을 경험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핀스 비치클럽을 추천드립니다. 너무 화려한 곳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라브리사를 추천드립니다. 발리스러운 자연 친화적인 외관의 느긋한 분위기라 책 읽는 분들도 많고 그늘 아래 늘어져 핸드폰 하거나 낮잠도 자고 그냥 내키는 대로 편하게 즐기는 분위기입니다. 연령대도 아이부터 어르신분들까지 다양하고요. 이곳도 daybed 시스템이 있는데 이용일 한 달 전부터 예약 오픈이 되고 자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서 금방 예약이 차니 이용하시려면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오후 4시쯤 walk-in으로 방문했는데 바닷가는 당연히 만석이고 minimum charge 50만 루피아인 안쪽 빈백 자리로 안내를 받았습니다. 음식은 피자, 파스타 먹었는데 맛있었고요. 수제 맥주 2잔, 와인 1잔, 칵테일 1잔까지 해서 총 82만 루피아 나왔습니다. minimum charge 걱정은 없겠죠. 꼭 비치클럽이 아니어도 해변을 즐길 수도 있죠. 다만 짱구는 파도가 높아서 물놀이를 즐기기에 적합한 곳은 아니고 서핑을 하거나 비치 파라솔에 누워 날것 그대로의 해변 vibe를 즐기기에 좋은 정도입니다. 그 중에서도 바뚜 볼롱 해변은 서핑샵들이 모여 있어서 서핑을 배우거나 보드를 빌릴 수 있고 sunbed 대여도 가능하고요. 깨끗하지는 않지만 야외 샤워할 수 있는 곳도 있어서 해변 즐기러 가기 좋습니다. 파도 타고 놀아도 되지만 파도가 너무 세서 저 씻을 때 보니까 수영복 안에 모래가 한가득이더라고요. 짱구에는 트렌디한 카페들, 브런치 가게들이 정말 많은데요. 구글맵 리뷰 보고 추리고 추려서 다녀온 사리키친입니다. 벽돌, 노출 콘크리트 내벽과 생기 있는 식물을 잘 조화시킨 인테리어가 참 센스 있다고 느껴졌고 공간도 여유로워서 편하게 브런치를 즐길 수 있는 분위기입니다. 샐러드랑 버거를 먹었는데 음식도 깔끔하니 괜찮았습니다. 음식 종류도 smoothie bowl, 계란 요리, 샌드위치, 파스타 등 all day 브런치 메뉴와 밥, 면류, 국물류의 인도네시안 음식도 있어서 여럿이 와도 취향껏 선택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네요. 스모크 발리는 바베큐 레스토랑인데 분위기, 맛, 서비스 모두 최고였던 곳입니다. 일단 모닥불에 자갈이 깔린 바닥, 하얀 천막이 마치 럭셔리 캠핑 온 것 같은 기분이 들더라고요. 심지어 음식은 정말 인생 바베큐라고 얘기할 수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맛있었습니다. 고기가 정말 부드러워서 칼로 자르지 않아도 결대로 스르르 찢어지더라고요. 주말이라 밴드 라이브 연주도 있었는데 이마저도 좋아서 원래는 2차 가려다가 이곳에서 칵테일 디저트까지 시켜서 더 오래 있다가 나왔습니다. 향신료에 질리신 분들, 편안하면서 분위기 있는 레스토랑 찾으셨던 분들 스모크 발리 추천드립니다. 짱구가 있기 전에는 스미냑이 있었습니다. 비치클럽의 원조격 포테이토 헤드가 있어 발리를 오면 꼭 오게 되는 동네였는데 요즘에는 사람들이 짱구로 몰리면서 한물 갔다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그럼에도 분위기 좋은 고급 레스토랑과 W 발리, 알릴라와 같은 5성급 호텔, 로컬 럭셔리 풀 빌라들이 모여있는 지역이라 가심비를 추구하는 여행자들에게 여전히 인기가 많은 곳입니다.
저는 코로나 전에 발리 여행에서 스미냑을 다녀와 이번엔 스킵했는데 당시 스미냑 여행에서 정말 좋았던 곳들 중 여전히 인기가 많은 곳을 추천드려볼게요. 메라푸티는 마치 식물원 같은 분위기에서 식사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음식은 Indonesian fine dining으로 인도네시안을 이렇게 먹을 수 있다고? 라는 생각이 드는 고급 퓨전 요리를 경험해 볼 수 있습니다. 가격대는 에피타이저는 10,000원 이하, 메인은 10,000원에서 30,000원대로 발리 물가 치고는 비싸지만 맛과 분위기에 비하면 합리적이라 분위기 있는 식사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뱀부 레스토랑은 고급 인도네시안 요리를 경험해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수상정원 같은 이 공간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음식 맛은 사실 기억은 잘 안 나지만 기분 좋게 먹고 나왔던 기억이에요. 감성 촉촉해지는 분위기라 신혼여행이신 분들께 꼭 추천드려 봅니다. 카움발리는 그 유명한 포테이토헤드 2층에 위치한 인도네시안 레스토랑인데요. 전통 인도네시안을 정갈하게 즐길 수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음식이 확실히 맛있었던 기억입니다. 가격대는 있지만 정통 인도네시안을 좀 고급스럽게 즐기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포테이토헤드 비치클럽은 발리 비치클럽계의 어머니, 아버지와 같은 곳입니다. 오래되었지만 여전히 힙한 분위기 덕분에 많은 분들이 찾는 곳인데요. 앞서 설명드린 라브리사에 가까운 분위기인데 조금 더 북적거리고 신나는 느낌입니다. 포테이토헤드 옆으로는 알릴라 비치바도 있는데요. 앞서 비치클럽들보다 훨씬 한적하고 바다 전망이 탁 트여 있어서 앉아서 바다 보며 여유롭게 늘어져 있기 좋은 곳입니다. 꾸따는 짱구 스미냑에 비해 활기차게 놀기 좋은 동네는 아닙니다. 과거에 한때 잘 나갔던 동네에 온 느낌이랄까요? 레스토랑이나 펍들은 오래된 느낌이 낙낙하고 트렌디한 비치클럽이나 바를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반면 꾸따비치의 파도는 초보 서퍼들에게 적합해서 서핑 입문자분들이 무조건 오게 되는 곳인데요. 저는 클룩에서 후기가 좋은 S서프라는 곳에서 이틀간 2대1 레슨을 받았는데 무엇보다 안전에 대해 철저히 교육을 해줘서 만족스러웠습니다. 다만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체계가 공식화되어 있지는 않아서 살짝 아쉬움이 있는데 레벨에 따라 제대로 수업을 받고 싶다 하시면 업투유 서프스쿨, 여기가 체계적으로 보이더라고요. 위치가 S서프 뒤에 있어서 봤는데 교육받는 분들이 많은데 옷도 똑같이 입어서 검색을 해보니 프로그램이 체계적이라 서핑 관심 있으시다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꾸따에는 큰 쇼핑몰도 두 곳이 있어 한 달 살기 하는 분들, 로컬 분들도 많이 찾는 곳인데 우선 꾸따 비치워크는 현대적이고 세련된 쇼핑몰로 많은 글로벌 브랜드들이 입점해 있고 일본의 유명한 아라비카 커피도 들어와 있어서 조금 놀랐습니다.
디스커버리몰은 상대적으로 조금 올드한 느낌이 있지만 빌라봉, 록시와 같은 수영복 브랜드들과 로컬 브랜드들이 있어서 가볍게 구경하기는 좋지만 쇼핑을 위해 굳이 찾아갈 곳은 아닙니다. 하지만 일몰 시각에는 이 앞으로 정말 어느 곳보다 멋진 선셋을 볼 수 있고 로컬 분들이 농구하는 모습도 구경할 수 있어서 기억에 남는 광경이었습니다. 짐바란은 놀거리가 다양하지는 않지만 인터컨티넨탈, 포시즌스, 래플스, 아야나 등 고급 리조트 빌라들이 모여있어 어디 안 나가고 호캉스하기 좋은 지역이자 해변 위에서 즐기는 해산물 바베큐가 유명한 동네입니다. 이 바베큐는 한국인분들 필수 코스와 같은 곳인데요. 짐바란 해변에 있는 식당을 바로 방문하셔도 되고 짐바란 수산물 시장에서 직접 해산물을 구입해서 가게에서 요리만 부탁해서 즐기는 방법도 있습니다. 후자가 아무래도 해산물 구성과 1인에 1, 2만 원 정도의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습니다. 저는 후자를 선택했는데 개인적으로는 경험이 그렇게 좋지는 않았습니다. 로컬 수산시장을 구경하는 재미는 있지만 수산물 시장의 그 비린 냄새와 위생 상태가 그리 유쾌하지는 않았고 음식 먹는 내내 파리가 너무 많아서 제대로 먹기가 힘들더라고요. 다소 아쉬운 경험이었지만 분명 즐겁게 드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혹시 짐바란 바베큐를 더 나은 방법으로 쾌적하게 즐기신 분들 있으시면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짱구, 꾸따, 스미냑은 서로 거리가 멀지는 않아서 숙소를 어디에 잡으셔도 이동은 어렵지 않지만 발리 특성상 도로 개발이 잘 되어 있는 편은 아니라 차로 이동 시 교통체증이 심한 편입니다. 이러한 이유에서 여행객, 로컬분들도 오토바이를 많이 이용하는데요. 운전을 조심스럽게 하거나 질서 있게 타는 게 아니다 보니 오토바이 운전이 미숙하시다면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그랩 고젝 어플에서 바이크를 호출해서 이동하시는 걸 권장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린 곳들, 그리고 저는 못 갔지만 짱구에서 너무 가고 싶었던 브런치 카페, 식당, 클래식바까지 구글맵 지도에 저장해두었습니다. 고정 댓글 더보기 내용란에서 URL 확인하시고요. 이번 편이 발리 가이드 5편, 그리고 지역 상세 가이드의 마지막 편입니다. 앞서 업로드된 발리 총정리 핵심 정보와 우붓, 길리, 누사, 삼섬, 짱구스짐 4편의 지역 가이드가 여러분의 발리 여행에 많은 도움이 되길 바라면서 이번 컨텐츠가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et go of someone's got you down again. So what?